착하고 충성된 종이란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메달을 받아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어, 저는 메달을 받아본 적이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난주에 집 청소를 하다가 집에서 뒹굴거리는 메달 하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메달이 저의 첫째 딸인 다이가 유치원에서 받아온 메달인 줄 알았습니다. 작년에 유치원에서 이제 훌라후프 인증제를, 인증제가 있어서 강당에 모여서 이제 훌라후프를 돌리는 시간이 있었는데 저희 딸은 이제 부끄러움이 많아서 훌라후프를 잘 돌리지는 못했지만 용기 있게 많은 친구들 앞에서 훌라후프를 돌리려고 시도했다는 그 노력만으로도 선생님으로부터 메달을 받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메달을 받고 다이는 너무나도 기분이 좋아서 목에 걸고 와서는 저에게 한껏 자랑을 해서 저는 그 메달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난주에 청소를 하다가 집에서 뒹굴거리는 그 메달을 하나 발견하게 되었는데 저는 그 메달이 당연히 다이 건지 알았지만 자세히 보니까 그 메달은 다름 아닌 저의 것이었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그 메달을 발견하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그 메달은 저의 어떤 메달이었을 것 같습니까? 라고 질문을 준비했지만 피피티에 딱 답이 나와, 나와 있습니다. 그 메달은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목사 안수를 받았을 때 받았던 메달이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그 메달이 있는지를 까먹고 지내왔습니다. 그런데 지난주 아이들을 통해서 그 메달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던 것이죠. 알고 보니 그 메달은 저의 아이들이 서랍장 구석구석을 열고 만지며 놀다가 이제 어떻게 제 메달을 발견하고는 꺼내가지고 놀고 그냥 한쪽 편에 놔두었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 메달을 발견하고 나서 그 메달을 아주 신기하게 쳐다보았습니다. 아, 내가 이때 이것을 받았었구나. 그리고는 그 메달을 자세히 살펴보았는데 거기에는 이런 글씨가 써져 있었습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흔히 임직패도 쓰여지는 성경 구절인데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의 말씀이죠. 죽도록 충성하라. 저는 이 말씀을 보고 지난 한 주간 동안 이 말씀이 저의 레마의 말씀으로 다가왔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충성을 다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또한 하나님 앞에서 내게 맡은 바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가? 내 자신을 돌아보는 한 주가 되었습니다.
원래 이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에 나오는 그 서머나교회 상황에서 보면 어떤 박해와 심지어 죽음에 이르는 상황 가운데서도 신앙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라는 의미로 쓰여졌지만, 저는 이 말씀에서 이 충성이란 단어가 제 마음 가운데 크게 와닿으면서 나는 충성을 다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또 어떻게 충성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충성일까 라는 것에 초점을 맞추어 묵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칭찬을 받았던 오늘 본문 말씀이 생각나게 되었고, 이 말씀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충성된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 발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그 충성의 모습이 무엇인지, 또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충성을 원하시는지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달란트 비유의 말씀입니다. 이 이야기는 주인이 타국으로 떠나기 전에 세 명의 종을 불러서 한 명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또 다른 한 명에게는 두 달란트를, 또 다른 한 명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주인이 오랜 후에 집으로 돌아와 보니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받았던 종은 각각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남겨서 주인으로부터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칭찬을 받게 되었지만, 한 달란트를 받았던 종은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아서 주인으로부터 악하고 게으른 종아라고 책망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달란트라는 것은 그 당시의 화폐 단위를 나타내 주는 것이기도 하지만, 오늘날의 탤런트라는 말이 이 단어에서 나왔듯이 이 달란트는 재능 또는 은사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달란트가 맡겨진 돈에 대해서 쓰여졌지만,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할 때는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은사와 사명에 내가 충성되이 잘 섬기며 감당해 왔는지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달란트 비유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한가운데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달란트 비유 앞에는 열 처녀의 비유가 등장하고 있고, 이 달란트 비유 뒤에는 양과 염소의 비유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세 비유가 공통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언제 올지 모르는 그 주님의 재림의 때에 우리의 삶이 어떻게 준비되어져야 하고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 아주 잘 나타내주고 있는 것이죠.
열 처녀의 비유가 예수님의 재림을 맞이하는 그 성도의 준비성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 비유라면, 오늘 말씀 나오는 이 달란트 비유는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그 성도의 충성과 성실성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그 은사와 사명에 최선을 다하고 충성되이 섬겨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달란트 비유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십사 절 말씀을 보면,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라고 말합니다. 여기 보면 주인이 타국으로 가기 전에 먼저 자기의 종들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 소유를 어떻게 했다고 말하고 있나요? 맡겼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지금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셨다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도, 나의 달란트도, 나의 기업도, 내 자녀도, 심지어는 내 생명까지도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면 주인은 자기 종들에게 두 가지의 방식으로 그 소유를 나눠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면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여기 보면 주인이 자기의 소유를 어떻게 맡겼냐면 먼저는 자기의 종들에게 모두 맡겼습니다. 자기의 소유를 어떤 한 사람에게만 특정하게 몰아서 다 맡겨준 것이 아니라 각각에 나눠준 양은 다르지만 자기의 소유를 모두에게 나눠 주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맡겨주신 고유의 사명과 고유의 사역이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누구에게는 달란트를 주고 누구에게는 달란트를 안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다 그 사람에게 맞는 은사와 달란트를 우리 모두에게 다 주셨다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발견하지 못했을 뿐이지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각자에게 맞, 맞는 그 사명을 주셨고 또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은사와 달란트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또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주인이 자기의 소유를 맡긴 그 두 번째 방식이 나옵니다. 그것은 각각 그 재능대로 라는 거예요. 각각 그 재능대로. 그러니까 주인이 자기 종들의 모습을 보고 그 종들이 감당할 능력에 비례하여 그 달란트를 맡겨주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감당할 만한 능력이 되니까 그 다섯 달란트를 맡겨준 것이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감당할 만한 능력이 되니까 두 달란트를 맡겨준 것이고, 또 다른 사람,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감당할 만한 능력이 되니까 한 달란트를 맡겨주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 입장에서 보면 왜 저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주고 왜 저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냐라고 말할 수가 있지만, 주인은 그 사람이 감당할 만한 능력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능력에 맞게 각각 나누어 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초점을 맞춰야 될 것은 이 종들이 주인으로부터 각각 얼마를 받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종들이 주인이 맡겨진 것에 대해 얼마나 주인의 뜻대로 행하고 얼마나 자기에게 맡겨진 것에 대해 최선을 다해 살아갔는가, 여기가, 여기에 우리에게, 우리의 초점을 맞추면서 우리는 이 말씀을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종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행해야 될 올바른 충성의 모습이 잘 나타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받았던 자는 주인으로부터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칭찬을 받게 되었지만, 한 달란트를 받았던 종은 악하고 게으른 종아 라고 책망을 받으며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겠죠. 다섯 달란트를 받았던 자는, 또 두 달란트를 받았던 자는 주인으로부터 왜 칭찬을 받게 되었고, 한 달란트를 받았던 종은 왜 책망을 받게 되었을까라는 것입니다. 단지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받았던 자는 각자의 그 이윤을 남겼기 때문에 칭찬을 받은 것이고, 한 달란트를 받았던 자는 정말 아무것도 남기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책망을 받았던 것이었을까요? 우리가 이 달란트를 비유를 보면서 의문이 생기는 것 하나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왜 이 한 달란트를 받았던 자가 왜 책망을 받았느냐라는 것입니다. 한 달란트를 받았던 자는 주인이 자기에게 이 달란트를 맡겼을 때 이렇게 행동을 했습니다. 이십오 장 십팔 절 말씀에 한 달란트를 받았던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여기 보면 한 달란트를 받았던 자가 했던 행동은 무엇이었나요? 주인이 주었던 그 달란트를 단지 땅에 감추었던 것뿐입니다. 주인이 돌아올 때까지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았고 그냥 그 달란트를 잘 보관하고 있다가 주인이 돌아올 때 다시 고스란히 돌려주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는 주인이 돌아와서 결산할 때 책망을 받게 되었습니다. 왜 책망을 받게 되었을까요? 우리들 생각으로는 그래도 손해를 보지 않았으니 그 또한 잘한 게 아니었을까요? 그런데 우리가 이 달란트 비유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것 하나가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주인이 종들에게 달란트를 나눠주면서 그들에게 원했던 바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원했던 바는 무엇이었을까요? 이십일 절과 이십삼 절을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십삼 절에도 보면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 두 절의 말씀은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받았던 자를 주인이 칭찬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여기 보면 다섯 달란트를 받은 자와 두 달란트를 받았던 자의 칭찬이 똑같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주인은 똑같이 칭찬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우리는 주인이 종들에게 무엇을 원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주인이 자기 종들에게 그 달란트를 나눠주면서 각자의 그 재능에 맞게 그 달란트를 최선을 다해 잘 사용해 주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주인의 관심은 그 달란트를 가지고 얼마를 남겼느냐라는 것에 관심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달란트를 가지고 얼마나 주인의, 주인의 마음에 합당하게 최선을 다해 사용했는가, 거기에 관심이 있었다는 것이죠. 만약 주인의 관심이 얼마를 남겼느냐라는 것에 관심이 있었다면 주인의 칭찬은 다섯 달란트를 남겼던 자와 두 달란트를 남겼던 자의 칭찬이 서로 달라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인의 칭찬은 두 달란트를 남겼던 자이든 다섯 달란트를 남겼던 자이든 그 칭찬이 다 똑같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주인의 관심이 얼마를 남겼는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맡겨진 달란트를 가지고 얼마나 최선을 다해 살아갔는가 라는 것에 그 관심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이 달란트를 맡겨주시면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최고가 아니라 최선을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일, 그 사명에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이 바로 충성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가 얼마를 남겼느냐라는 것을 물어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주인의 마음은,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얼마를 남겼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얼마나 최선을 다해 그 주님의 사명을 잘 감당했는가라는 것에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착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실 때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이루었고, 내가 얼마나 많은 교회를 세웠고, 내가 얼마나 교회를 부흥시켰는지 그 성과에 따라 나를 심판하시겠지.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목회자로 예를 든다면 그 교회에 교인이 하나도 없을지라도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성실하게 서 있었다면 나는 너의 그 모습을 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게으름을 피웠다면 책망하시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한 달란트를 받았던 종이 왜 책망을 받았는지 아십니까? 그것을 한 달란트를 받았던 종이 뭔가를 잘못해서가 아니라 정말 아무것도 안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 주인이 주인이 돌아올 때까지 충분한 시간과 충분한 달란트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인으로부터 심판과 책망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한 달란트를 받았던 종이 다른 종들에 비해서 그 달란트를 적게 받은 것은 사실이지만 그가 받은 달란트는 정말 아무것도 하지 못할 만큼의 적은 금액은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에 한 달란트는 육천 데나리온과 같은 금액이었습니다. 한 데나리온은 장정 한 사람의 하루 품삯에 해당되는 금액이었는데 이것을 계산해보면 육천 데나리온은 약 이십 년 동안 일해온 한 사람의 연봉에 해당되는 금액입니다. 오늘날 하루의 일당을 십만 원으로 잡는다면 이 육천 데나리온은, 즉 한 달란트는 거의 육억에 해당되는 금액인 것이죠. 그래서 그는 이 돈으로 충분히 무언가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왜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까요? 그냥 하기 싫었을까요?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이 한 달란트를 받았던 자는 주인의 마음을 잘못 알고 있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그는 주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었었나이다.
여기 보면 한 달란트를 받았던 종은 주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입니다. 여기서 굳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주인님, 저는 당신이 완고하고 거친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 사람인 줄 내가 알고 있었기에 내가 두려워서 그 땅, 그 달란트를 땅에 감추었습니다. 이 종은 주인의 마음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단지 소인을 보면 화낼 것만 같은 사람으로 인식했기 때문에 그는 두려워서 아무것도 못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 이것은 게으름, 즉 자신에게 맡겨준 주인의 뜻대로 행하지 못한 핑계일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제 불의한 청지기가 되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달란트를 내 마음대로 사용할 때 우리는 불의한 청지기가 되는 것입니다. 최근 우리 사회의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는 엘에이치 직원들과 공무원들의 부동산 투기입니다. 그들이 비난받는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국민을 위해 일해야 될 사람들이 자기의 직권을 남용해서 부당이익을 챙겼기 때문입니다. 또한 정치인들은 계속해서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말을 하고 있지만 오히려 국민을 이용하여 자신의 이익만을 챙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권력이 진짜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정치를 하고 있다면 그들은 정, 정말 충성스러운 종이 될 수 있을 텐데 국민으로부터 나오는 권력을 자기가 휘두르려고 하니까 불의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충성스러운 종은 어떤 사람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왔고 우리의 인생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믿을 때 우리는 참 신앙인이 되고 충성스러운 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소유가 내 것임을 주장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것을 내 마음대로 사용할 때 우리는 불의한 청지기가 되는 것이죠. 만약에 제가 하나님이 이 교인들을 섬기라고 목회자로 세워주셨는데 어느 날부터 내가 교인들에게 섬김을 받으려고만 생각을 하고 있다면 그때부터 저는 불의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맡겨주셨는가, 그리고 왜 맡겨주셨는가를 날마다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장로의 직분을 주셨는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권사의 직분을 주셨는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집사의 직분을 주셨는지 우리가 늘 하나님의 의도를 묻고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가 깨닫기 시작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충성스러운 종으로 세워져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오늘 말씀을 보면 오늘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한 가지가 나옵니다. 그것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여기 보면 타국으로 갔던 이 주인이 반드시 돌아와서 결산을 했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이것은 부활하여 승천하신 주님 또한 우리에게 내가 반드시 이 땅에 돌아와서 맡긴 것에 대해 결산하겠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 보면 주인이 언제 돌아왔는지 그 시간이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단지 오랜 후에라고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오랜 후에라는 단어를 보면 이 종들의 마음이 그동안 어땠을 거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인이 없었던 그 오랜 시간 동안 종들은 자기에게 맡겨진 것들에 대해 충성스러움을 지키기가 참 어려웠겠다. 주인이 돌아올 때까지 그 충성스러움을 지키기가 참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주인이 종들에게 그 달란트를 맡겨주면서 내가 일 년 뒤에 돌아올게 라고 얘기를 했다면 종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아, 이제 주인이 올 날이 며칠 안 남았으니 그 남은 기간 동안 내가 더 열심히 충성을 해야지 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주인은 자기가 돌아올 시간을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는 그 기약 없는 기다림, 그것이 종들에게는 너무나도 힘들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충성이 언제 흔들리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주님이 반드시 다시 돌아올 것이라는 그 확신이 사라질 때 우리의 신앙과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충성은 그때 흔들리게 됩니다. 주님이 다시 올 것이라는 그 확신이 점점 사라질 때 우리의 신앙과 하나님께 대한 충성이 점점 그 또한 흔들리게 되는 것이죠.
주님이 다시 올 것이라는 그 확신 가운데 있는 사람은 어떠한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변함없이 자신의 그 신앙을 지키면서 충성되이 섬기며 나아가지만 그 확신이 사라진 사람에게는 과연 주님이 오시긴 오시는 걸까? 라는 의심이 그의 마음속에 싹트기 시작, 시작하면서 그때 우리의 충성과 헌신은 점점 사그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근현대사를 보면 일제강점기를 지나왔던 많은 지식인들 가운데 우리가 변절자라고 말했던 그 사람들은 처음부터 변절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왜 변절자가 됐는지 아십니까? 대표적으로 춘원 이광수 같은 사람은 처음부터 변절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왜 변절자가 됐냐면 아무리 봐도 우리나라에는 광복이 오지 않을 것만 같고 우리나라를 되찾을 수 없다고 생각하니 내선일체, 즉 일본과 함께 가는 것이 그는 낫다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렇지 않았지만 언제부터인가 광복이 오긴 하는 걸까? 라는 그 마음의 의심이 그의 마음 가운데 싹트기 시작했고 나중에는 그 확신이 사라지면서 광복에 대한 믿음 또한 사라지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변절자들은 처음부터 나쁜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그 시간들을 견뎌내지 못했기 때문에 변절을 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충성스럽게 살아간다는 것은 주님이 오실 때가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우리의 마음속에는 반드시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확신하며 그날을 기대하고 내게 맡겨주신 달란트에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충성스럽게 살아가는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받았던 자는 그 기약 없는 기다림 속에서 힘들게 살아갔지만 그래도 주인이 반드시 다시 오실 거라는 그 확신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충성되이 살아갔기 때문에 주인이 돌아올 때 그들은 칭찬을 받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어떠한 마음이 있으십니까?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정말 마음속에 확신하며 기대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점점 그 확신이 사라진 채 그 한 달란트를 받았던 자처럼 내게 맡겨주신 달란트를 그저 소홀히 여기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주님 반드시 다시 돌아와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에 대해 반드시 결산을 하겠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바라기는 저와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그 달란트에 최선을 다하고 우리 모두가 충성되이 살아가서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받았던 종처럼 잘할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모두가 칭찬받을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직분과 달란트, 또 시간과 재정, 그 모든 것들을 나는 충성되이 잘 섬기며 감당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내 신앙을 점검해 봅니다. 오늘 말씀에 나왔던 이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받았던 자가 주님의 마음을 잘 알고 그 주인의 뜻대로 맡겨진 달란트를 최선을 다해 사용하며 나갔던 것처럼 여기는 저와 우리 모두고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이라는 분명한 확신을 갖고 내게 맡겨주신 것에 잘 충성되이 섬기며 나아가서 주님 다시 오실 때 잘할도다 충성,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칭찬받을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